오늘의 초등상식, 칠칠맞다, 칠칠맞지 못하다, 뭐가 맞을까? 초등이의 일기, 이천이십일 년 땡월 땡일, 날씨 맑음. 오늘은 친구와 함께 공원에 갔다. 공원에 돗자리를 펴고 나니 배가 고파서 핫도그를 먹으러 갔다. 맛있는 핫도그가 나오고 소스를 뿌리는데 소스를 그만 바닥에 다 흘리고 손에도 묻히고 말았다. 친구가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었다. 핫도그를 들고 나와 편의점에 음료수를 사러 갔다. 원하는 음료수를 고르고 나오는데 그만 음료수를 놓쳐 다 쏟고 말았다. 친구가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었다. 어쩔 수 없이 핫도그만 들고 다시 공원으로 돌아왔다. 핫도그라도 맛있게 먹으려는 찰나 편의점에 지갑을 두고 온 것이 떠올랐다. 친구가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었다. 그리고 한마디 했다. 너는 왜 이렇게 과로니? 여기서 퀴즈. 괄호에 들어갈 알맞은 문장은 무엇일까요? 일 번 칠칠 맞니? 이 번 칠칠 맞지 못하니? 네, 정답은 이 번 칠칠맞지 못하니입니다. 칠칠맞다는 칠칠하다를 속되게 이르는 말인데요. 칠칠하다는 주접이 들지 않고 깨끗하고 단정하다 또는 성질이나 일처리가 반듯하고 야무지다라는 좋은 뜻입니다. 원래 칠칠하다는 나무나 풀, 채소가 깨끗하게 잘 자라서 알차고 길다는 말입니다. 즉, 나무나 풀, 채소가 잘 자라기 위해서는 재배하는 사람의 솜씨가 그만큼 좋아야 한다는 의미가 되겠죠? 그런 이유로 칠칠하다는 일솜씨가 반듯하고 야무지다라는 뜻도 갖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초등이처럼 덜렁거리거나 일처리가 야무지지 못한 사람에게 칠칠하지 못하다, 칠칠치 않다라고 말하는데요. 이처럼 칠칠하다가 주로 부정적인 의미인 못하다와 않다와 함께 쓰여 칠칠하다까지 부정적 의미로 오해를 받고 있었던 것입니다. 정리하자면 칠칠하다 또는 칠칠맞다는 깨끗하고 단정하다, 일처리가 반듯하고 야무지다는 좋은 뜻입니다. 덜렁거리거나 일처리가 야무지지 못한 사람에게는 칠칠치 않다, 칠칠맞지 못하다 라고 쓰는 것이 맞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칠칠하다의 올바른 사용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앞으로는 칠칠하지 못한 사람이 아닌 칠칠한 사람이 되도록 노력해야겠습니다.